문제 단계별로 풀어보기에 문자열에 있는 알파벳 찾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알파벳 소문자로만 이루어진 단어 S가 주어진다. 각각의 알파벳에 대해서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처음 등장하는 위치를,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예제 입력을 보면 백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출력은 각 알파벳에 대해서 A가 처음 등장하는 위치, B가 처음 등장하는 위치, Z가 처음 등장하는 위치를 공백을 구분해서 출력한다. 아, 얘가 A가 있는 위치가 1이죠. 그리고 B가 맨 처음에 나오는 데는 인덱스 0이고 C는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출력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문자열을 맨 처음에 입력을 받고요. 얘는 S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서 알고 싶은 것은 문자열 A, B, C, D, E, F, G, H, I, J, K, L, L, M, N, O, P, Q, R, S 타겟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A부터 Z까지 문자열을 써서 더 직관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arget이라고 실행을 시키면요. 이 변수 C에는 맨 처음에 문자열 A가 들어가고 B가 들어가고 C가 들어가고 하나하나 캐릭터를 갖고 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 캐릭터가 이 S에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위치를 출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S의 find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Find는 문자열에 있는 함수로 내가 원하는 캐릭터가 처음 왼쪽에서부터 해서 처음 시작하는 인덱스를 돌려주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C라는 캐릭터가 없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리턴해 줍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굉장히 적합한 함수인 것 같아요. 프린트를 해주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 한 줄에 예쁘게 출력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콤마 end하고 빈칸을 딱 놔둡니다. 백준을 넣으면요. 이렇게 결과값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예제 출력과 똑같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 정답입니다.